고전 정치 철학 콘텐츠는 큰 사회적 이슈가 있을 때만 올리고 그 대신 새로운 시리즈 티베트 사자의 서와 불교의 윤회 편을 시작하려 합니다. 깊이 있는 철학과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티베트 사자의 서는 단순히 죽음을 다룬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 속에서 진리의 기억을 되찾는 여행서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언젠가 깨어날 내면의 다키니, 즉 지혜의 목소리가 숨어 있습니다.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자신 안에 숨겨진 보물, 테르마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영상은 티베트 사자의 서를 세상에 남긴 신비의 인물 카르마 링파 칼마 링파의 전설적인 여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가 어떻게 죽음의 비밀을 담은 경전을 발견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여정이 단순한 산행이 아니라 인간의식의 가장 깊은 심연을 탐험한 내면의 순례였다는 사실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4세기 티베트, 당시 티베트의 동부 고원지대, 하늘에 닿을 듯한 설산 아래 작은 마을의 한 소년이 태어납니다. 그가 바로 카르마링빠, 나중에 사자의 서 바르도퇴돌을 세상에 남긴 인물이죠. 그는 어린 시절부터 꿈속에서 신비로운 존재들의 인도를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다키니 다키니라 불리는 여성의 신령이 꿈속에서 그에게 속삭였죠. 너는 죽은 자를 인도할 경전을 찾을 운명을 타고났다. 그 책은 천상의 비밀이 봉인된 구남치남의 산 혹은 간포다르 간포 달산 속에 잠들어 있다. 그 꿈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점점 그 산으로 향하기 시작했고 그는 어느 날 마침내 수행처를 떠나 미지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구남산으로 향한 여정, 외로운 순례자의 길에서 그의 출발지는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티베트의 기록은 역사와 전설이 뒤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그가 동티베트의 한 작은 수도원 혹은 자신이 태어난 지역에서 출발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는 짐을 거의 꾸리지 않았습니다. 식량도 호위도 제자도 없었죠. 그가 믿었던 것은 오직 자신의 내면에 들리는 부름의 소리였습니다. 그가 향한 곳은 티베트 남동부의 산악지대 간포다르 간포달산, 티베트어로는 하늘의 문이 열리는 산이라는 뜻을 지닌 구남치남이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당시 이 지역은 바위 절벽과 눈보라로 둘러싸인 험난한 길이었고 라싸라사에서 출발했다고 가정해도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리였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단순히 물리적 이동이 아니었습니다. 티베트 불교에서 산을 오른다는 것은 곧 무지우시를 넘어 깨달음으로 오르는 상징이었기 때문이죠. 홀로 떠난 길, 보이지 않는 동행자. 전승에 따르면 카르마 링빠는 홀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정말 혼자였을까요? 그의 곁에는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늘 하늘을 나는 여신의 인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꿈속에서 혹은 명상 중에 그에게 나타나 길을 알려주었다고 전해지죠. 바위 아래로 가라. 그곳에 빛이 숨겨져 있다. 그리고 그는 길을 걷다가 때로는 눈보라 속에 쓰러지고 때로는 동굴에서 며칠씩 명상하며 내가 정말 이 길을 가야 하는가를 자문했다고 합니다.
그는 답을 듣지 못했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늘 누군가의 손길이 자신을 이끌고 있음을 느꼈다고 합니다. 구남산의 동굴에서 드디어 봉인된 경전이 발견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간포다르 산의 한 본꾸리 근처에서 기이하게 빛나는 동굴을 발견합니다. 그곳은 수백 년 전 8세기의 위대한 구루 파드마삼바바가 비밀 경전을 숨겨두었다는 장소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깊은 명상에 들어갑니다. 그 순간 동굴의 벽이 스스로 갈라지며 안쪽에서 오래된 상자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상자 안에는 부드러운 종이 대신 금속판에 새겨진 글자들이 있었고 그 위에는 붉은 실로 묶인 봉인과 파드마삼바바의 인장이 찍혀 있었다고 전하죠. 그는 손을 떨며 봉인을 풀었고 그 순간 벽면에서 맑은 빛이 번쩍였다고 합니다. 그 빛은 바로 광명광밍, 클리어 라이트, 죽음의 순간 모든 존재가 마주한다는 순수의 빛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류는 죽음 이후의 여정을 안내하는 첫 번째 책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티베트 사자의 서 바르도퇴돌의 탄생이었죠. 흥미로운 점은 이 이야기가 단순한 경전 발견의 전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티베트인들은 이 전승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가 오른 산은 실제의 산이 아니라 자신의 의식의 산이었다. 구남치남은 하늘이자 영혼의 세계를 의미하고 그곳에서 발견한 경전은 단지 금속판이 아니라 인간이 죽음 앞에서 마주하게 되는 내면의 진실을 상징합니다. 결국 카르마링빠의 여정은 우리 모두가 언젠가 가야 할 길, 삶에서 죽음으로, 무지에서 지혜로, 두려움에서 해탈로 향하는 내면의 순례였던 셈이죠. 이렇게 보면 사자의 서는 단순히 죽은 자를 위한 책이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가 읽어야 할 깨달음의 지도입니다. 그것은 죽음의 순간을 설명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묻는 책이죠. 오늘도 어쩌면 우리 각자는 자기만의 구남산을 향해 걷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하늘을 나는 여신의 손길이 여러분의 길 위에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신비로운 히말라야의 고원, 그 깊은 산맥 속에 감춰진 티베트의 슬픔과 영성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한쪽에서는 티베트는 예로부터 중국의 일부였다고 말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우린 침략당한 피해자라고 외칩니다. 이 두 목소리는 수백 년이 지나도 아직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한가운데에는 바로 구남산 지남 마운틴, 티베트 사람들이 지금도 성지로 숭배하는 산이 있습니다. 티베트는 정말 중국의 일부였을까? 중국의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티베트는 청나라 때부터 중국의 영토였다. 즉 티베트는 중국 황제의 명을 받들던 지방 정부이자 봉건 왕조의 일부였다고 주장하죠. 그 근거 중 하나가 바로 1951년에 체결된 연리불계 조항 협정입니다. 이 협정에서 중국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티베트를 평화적으로 해방시켜 봉건적이고 낙후된 체제에서 인민을 구하겠다.
겉보기엔 좋은 말입니다. 해방이라는 단어, 평화적이라는 단어. 그런데 정작 협정이 체결된 현장에서는 총부리와 군화가 있었죠. 티베트 대표단은 베이징에 도착했을 때 이미 인민해방군이 라싸 하사 부근까지 진주해 있었습니다. 협정을 거부한다면 그 즉시 티베트가 해방 대상이 될 거라는 경고가 따랐습니다. 결국 티베트 대표들은 협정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달라이라마의 공식 인장은 찍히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티베트 사람들은 지금도 이 협정을 무력 위협 아래 강제로 체결된 불평등 조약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정말 티베트는 중국의 속국일까요? 속국이라는 단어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스스로의 주권을 가지지 못하고 상위 국가의 명령을 받아 움직이는 나라. 중국은 청나라 황제가 티베트를 다스렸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티베트의 기록은 다릅니다. 청 황제는 불교의 수호자로서 티베트 고승에게 가르침을 구하러 왔을 뿐 직접 지배한 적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그 관계는 군신준첸이 아니라 법우파유, 즉 신앙을 중심으로 한 상호 존중 관계에 가까웠습니다. 티베트는 오히려 오랜 세월 동안 자체적인 정부, 군대, 외교권을 유지했습니다. 13세기부터 20세기 초까지 티베트는 영국과 인도, 네팔과 독립적으로 조약을 맺기도 했죠. 그래서 많은 국제법 학자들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티베트는 완전한 국가로서의 요소를 대부분 갖춘 실질적 독립 상태의 지역이었다. 그러나 1950년대 이후 중국이 본격적으로 행정권, 군사권, 언론과 교육을 장악하면서 티베트는 이름뿐인 자치구가 되었습니다. 법적으로는 자치지만 실제로는 중앙정부의 명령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체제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티베트는 중국의 속국이라기보다는 사실상 병합된 영토 annexed territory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카르마링빠가 발견한 사자의 서가 어떻게 티베트 장례 의식과 죽음의 철학으로 발전했는지를 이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700년 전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티베트의 한 수도승 카르마링빠. 그는 꿈속에서 어떤 여인을 봅니다. 그 여인은 하늘빛 옷을 입고 있었고 그 주위에는 맑은 빛이 맴돌았죠. 그녀는 바로 하늘을 나는 여신 다키니, 깨달음의 여신이자 지혜의 화신이었습니다. 하늘을 나는 여신은 그에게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너는 구루 린포체의 제자였던 자. 네가 다시 태어난 이유는 숨겨진 보물을 찾아 세상에 드러내기 위함이다. 그 말에 이끌린 카르마링빠는 동티베트의 구남산 지남 마운틴으로 향합니다. 그 길은 험준한 히말라야의 고개를 넘어야 했고 한 걸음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고산지대의 여정이었습니다.
나나시 몇 날 며칠을 걸은 끝에 그는 하늘과 맞닿은 산의 정상에서 미묘한 빛과 울림을 느꼈다고 전해집니다. 그 빛을 따라 동굴 속으로 들어가자 그 안에서 금속 상자 하나가 나타났죠. 그 안에는 야자잎에 새겨진 문서와 의식서, 칠마 그리고 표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바르도 퇴돌 바르도 퇴돌 죽음과 환생의 순간을 통과하는 깨달음의 가르침. 그것이 바로 티베트 사자의 서 The Tibetan Book of the Dead였습니다. 지금도 그 산은 살아있다. 오늘날 티베트 사람들에게 구남산은 여전히 성스러운 산입니다. 티베트 불교의 수행자들은 그 산이 인간 세상과 하늘 세계가 맞닿는 곳, 즉 깨달음으로 통하는 문이라고 믿습니다. 매년 수많은 순례자들이 목숨을 걸고 그 산을 찾습니다. 길은 험하고 공기도 희박하지만 그들은 손바닥으로 땅을 짚으며 기도하며 산길을 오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구남산은 중국의 행정구역 안에 있습니다. 순례를 가려면 정부의 허가가 필요하고 외국인은 접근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베트 사람들은 여전히 그 산을 마음의 고향으로 여깁니다. 그들에게 구남산은 단순한 바위산이 아닙니다. 그것은 억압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영혼의 불씨, 그리고 우리는 아직 살아있다는 조용한 선언입니다. 17개 조항 협정의 잉크는 오래전에 말랐습니다. 하지만 그 조항 속에 담긴 약속, 티베트의 자치와 종교, 문화의 자유, 그 약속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우리는 티베트를 해방시켰다고 말하지만 티베트 사람들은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를 해방시킨 게 아니라 우리 영혼을 묶어두었다. 그리고 그 영혼은 지금도 구남산의 바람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끈질기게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히말라야의 또 다른 전설과 철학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시죠. 다음 시간에는 티베트 사자의 서가 말하는 죽음의 첫 단계, 치, 바르도 치카이 바르도 이야기를 다루겠습니다.